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엉클탁 국산 서리태 500g 1개가 할인되어 7980원에 판매됩니다. 품질 좋은 콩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11% 할인 혜택으로 더욱 기분 좋게 구매하세요. 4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더담은 완두콩 2kg을 놀라운 50% 할인가 2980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완두콩을 저렴하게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건강한 식단을 위한 맛있는 선택. 맛봉달 혼합콩 6종, 흰강낭콩, 완두콩, 매화콩, 흑동부, 홍대 2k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1% 할인된 가격으로 영양 가득한 콩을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국산 백태 100%로 만든 현대농산 메주콩. 고소하고 신선한 콩의 풍미를 가득 담아낸 콩국수, 두유를 만들어보세요. 2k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 건강 간식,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월드그린 싱싱 검정 강낭콩 3kg. 넉넉한 양으로 신선하게 즐기세요. 건강한 밥상, 맛있는 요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.